꾹! 쿵다! 쿵다, 쿵다! 쿵다, 쿵다, 쿵다! 쿵다, 쿵다! 왜 이렇게 잘한다! 아, 물 들어온다, 그지? 아, 건이야. 이러다가 아빠 그거 되겠다. 물에. 그지? 저기 아저씨 뭐 잡았는지 우리 가서 구경할까? 꿍다! 건이야, 엄마 봐봐. 여기 봐봐. 건이야, 이쪽 봐봐. 쿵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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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다. 건이야. 슝슝슝, 슝슝슝. 쿵다, 쿵다, 쿵다. 엄마 발 탄 것 봐, oh my god. 쿵다, 쿵다, 쿵다. 가자, 가자. 이리 와봐. 건이야, 일로 와보세요. 건이야, 아빠 좀 운전해야 되니까 좀 자게 해야 돼. 이리 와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빨리 와. <laughs> 발로 파고 있었어? 어? 콩닥콩닥.